안녕하세요. 동대문 종합몰입니다. 오늘은 가을겨울에 어울리는 와펜 브로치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환희토탈에 왔습니다. 야상, 니트, 점퍼, 자켓에 어울리는 악세사리들이 많았어요. 브로치는 핀으로 꽂으면 되지만 와펜하고 패치는 바느질로 붙이거나 다리미로 눌러서 열로 부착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 전부 담을 수는 없었지만 여러가지 디자인의 훈장 브로치, 견장 브로치도 많았습니다. 환희토탈은 국내 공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디자인과 소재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의류 악세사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매장에 오셔서 구경해 보세요. 감사합니다.